330초는 뭐죠?
이게 뭐냐면요, 저번에 제작자분이 만든 걸로 했었잖아요. 좌우대칭이거든요. 왼쪽에 있는 걸 좌우대칭해서 오른쪽에 옮기면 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마플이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아주 악랄하게 제작을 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마플이 만들고 나서 바로 해본 기록이고요. 위에는 제작자분이 한 기록입니다. 522초, 마플은 330.5초. 자, 그거 누르면 바로 시작이에요. 그래서 미리 알려드릴 거는 뭐냐면 그거 필요 없어요. 상자 안에 빛블록 있으니까 그거 복사해서 써야 되고요. 이거 깻목 현 상태로 아이템 복사 전부 가능합니다. 아시죠? 호!
와, 개바.
아유. 자, 좋아요.
뭐 어차피 연습하고 한 거라 더 좋지 뭐.
이거 좀 짜증나는데? 와, 개바.
그렇게 해도 돼요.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좋아요.
밑에 파놔야지 그냥.
<laughs> 또 나올까봐 그런 거?
어. 아, 개바.
아니, 그래도 이건 좀 귀찮을 뿐이잖아요.
귀찮은 게 더 싫은데. 아씨. 아, 개바.
개박이네요, 지금. 개바죠. 지금 약간 개박이네요.
아! 여긴 아니.
<laughs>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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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아닌 부분까지 부셔버렸어요, 지금.
왜? 왜 다 문제였는데?
아, 나 밑에 부분은 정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밑에 문제 아니었어. 네, 밑엔 정상이었어.
아, 뭐야.
<laughs>
<laughs>
본인 실수라서 누구한테 뭐라도 못하죠? <laughs>
형님 할 수 있어요.
아이,
꾸몽님 끝나고 꼭 강산편 부탁드려요.
아까부터 나왔어 이미 감성평은.
너 정신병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맞아, 마플 정신병이냐고 물어봤음.
에.
<laughs> 미친.
아니요, 저 지극히 정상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좌우대칭이라는 걸 잊게 돼.
얼마나 처먹...
지금 뭐가 틀려? 됐네. 이거다, 이거.
얘네.
자, 한번 해봅시다.
아씨.
오, 되네. 됐다,
되네요.
되네?
됐다. 아까 뭐가 틀린 거지, 아까?
이거
<laughs>
그니까 아까도 다 바꿔봤는데.
아까 뭐가 틀렸나봐. 근데 이거 아까 뭐가 틀리긴 했었던 거예요. 지금 되는 거 보면.
뭔가 잘못됐겠죠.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성공했으니까.
아, 이거 아니지 또.
공이 저 구멍 뚫려 있는 거 굉장히 불편해요.
어쩌라고요. 책 가져가도 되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 왜 안 되지?
지금 뭐가 틀렸나 봅니다, 지금.
아니라고?
잠깐만요, 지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틀렸는데?
어?
어? 아니죠. 이거 왜 자꾸, 응?
어? 아니, 난 분명히 순서대로 가져온 건데?
아닌데요? 지금 계속 반대로 하고 계신데? 좋아요.
어? 이건 왜 틀리죠? 아, 빛 이런 씨. 설치해놨니 혹시?
<laughs>
<laughs> 빛 숫자 킹 받죠?
자, 할 수 있어요, 꾸몽님. You can do it, bro.
<laughs>
오, 좋아요.
오.
빨랐습니다. 이 정도면. 오. 어?
<laughs> 넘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아.
오, 나이스. 자, 표지판. 각도까지 해야 돼서 아주 까다로운 문제죠.
올 것이 왔구만.
금방 하겠는데? 어? 뭐가 안 맞는 거지? 오, 빨랐어. 굉장히 빨랐어요.
오. 팻말 굉장히 빨랐는데?
좋습니다. <laughs> 저거 어떻게 했냐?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꾸몽이어서 이 정도 하는 걸 수도 있어.
구멍이 제일 빠를걸?
어?
어?
뒤질래 너?
<laughs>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너무 어렵다. 이게 순서가 관련이 있나?
아,
일로 와야 돼.
응.
그럼 이 새끼 때문에 안 되는데?
<laughs>
죽여버리고 싶다 이거.
오!
됐다. 아, 중간 부분을 뒤에서 설치하셨어야 됐어요.
오! 아, 그런 거야?
아, 씨.
<laughs>
아, 유성님 정말 아이디어가 좋게 블럭 배치되지 않았어요, 진짜?
진짜 직접 해보면 헷갈려요. 오, 나이스.
아, 저의 최소한의 배려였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꽃 9개.
이게 더 싫어. <laughs>
왜요? 아까 계단보단 낫잖아요.
아, 계단이 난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지 몰랐네. 상자 문제죠.
<laughs>
안에 똥이 들어있습니다. 오, 나이스. 쉬운 문제도 있죠. 지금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의심하죠.
야, 이거는 빠르게 의심했구만 그래도.
예. <laughs> 바로 의심. 빠른 의심.
왜 자꾸 똥이에요?
아, 그거 놓고 싶었어.
야, 빠른데?
오, 569초. 그래도 빠르게 잘했네.
야,
책을 자꾸 잘못 설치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중간에 약간 아쉬운 실수 몇 번만 아니었으면 진짜 제작자님 이길 뻔했는데 아쉽네.
그건 사실 완벽하게 해낼 수가 없었어. 이제 진짜 기록을 한번 봐야지. 그 녀석들.
유성의 미니게임, 오늘은 무슨 게임인가요? 마플이 만들었나요?
마플이 만들었고요. 난이도 괴랄합니다.
오케이, 갑니다.
똥.
뭐?
좌우대칭이에요, 파크모님. 아시죠?
아, 잠깐만요.
바닥 파도 돼요. 바닥 파도 돼요.
아, 바닥 파도 돼요?
네.
아, 뭐야, 잘못 만들었는데? 아이, 뭔?
어떻게 하는 걸까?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됐다.
오, 좋아요.
됐고.
어? 맞았는데 왜?
아, 뭐야, 맞네 이거?
에휴.
아이씨.
<laughs> 박원님 뭐예요?
아, 기다려봐요. 아, 잠깐만. 뭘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얘는.
<laughs> 제가 안 했으니까 저한테 화내시면 안 돼요?
아이씨.
<laughs> 당신 친구가 만든 거예요.
하고 붙이면 돼서.
아, 1단계 통과에 82초.
야, 1단계 80초가 걸려. 장난 아니야? 뭐야 이거? 아, 이렇게구나.
아, 좋습니다.
에? 뭔가 틀렸다고요?
뭐가 다른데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뭐가 다를까? 뭐가 다르지? 아, 블록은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다른 것 같다.
야, 셜커 상자 방향도 있냐? 아, 뭐야, 뭐가 다른 거야?
그거 관련된 건 맞는데.
아이씨.
<laughs> 열어볼 생각을 안 해.
자, 여기서 잠깐만, 방향이 아이씨.
<laughs> 아, 아깝다. 아, 이거 발견 못하고 끝나고 발견해야 되는데 까비. 좋아요. 이거 F3 누르고 하세요, 파크모님. F3 누르고 이 블록에 갖다 대면 오른쪽 중간쯤에 facing 있죠?
아, 동선
그거 보고 하시면 됩니다.
됐다.
좋습니다.
아이씨.
아니, 레버만 당겨야 음이 변하지 않고 들을 수 있겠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됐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지금 생각보다 빨라요.
가루는 물.
바로는, 어우, 좋습니다. 자, 요것도 어렵거든요.
아씨.
오, 좋아. 그래도 본질은 바로 파악했어요, 지금. 좋습니다.
아이, 진짜. 예, 디버그 막대기 써도 돼요?
안 됩니다. 안 써도 깰 수 있어요.
됐다.
좋아요. <laughs> 깼네. 이거 존나 어렵습니다, 이거. 이거 구멍이 지금 여기다가 거의 한 100초 갖다 박았거든요.
아이, 거지가. 잠깐만요. 좀 말이 없을 수 있어요. 집중을 하느라.
아, 그럼요, 그럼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우, 빨랐어. 오우, 굉장히 빨랐는데?
됐고.
야, 이거 꾸몽보다 빨리 깨는 거 아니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됐다.
아우, 좋아. 어? 이 새끼.
아, 잠깐만. 왜 똑같이 만들어놨을까?
<laughs>
아, 나 진짜.
자, 좌우 대칭입니다. 박구모님, 좌우 대칭이에요.
붙이고.
뭐가 틀렸을까요, 지금? 지금 뭐가 틀렸네.
어, 뭐야? 어디가 틀렸지?
Something wrong, man. What the fuck. 아, 틀렸네요. 대놓고 보이는데.
아, 여기 틀렸네, 씨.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니고. 됐다.
아, 좋습니다.
아!
642.40초가 걸렸습니다. 직접 써주세요. 귀찮으니까.
진짜 쓰레기같이 만들어놨네.
할게요.
네. 어우, 쉬운 게 나왔네. 저.
No.
좋습니다. 끝났어요.